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 라는 책입니다. 김범준 지음 위즈덤하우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대화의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바로 말투입니다. 말의 내용보다 말의 형식보다 관계를 결정짓는 힘은 말투에 있습니다. 말투 하나만 가다듬어도 인생이 바뀐다고 합니다. 말투만 바꿔도 막혔던 말문이 트이고 원하는 것을 얻으며 사람 사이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성공하는 사람들, 존경받는 사람들, 알고 보니 말투부터 달랐습니다. 말투는 인간관계를 구축하는데 빼놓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책은 그동안 우리들이 일상의 대화 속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고 있었던 말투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대화를 나눌 때 느낌이 좋은 사람은 어떤 말투를 사용하는지, 좋은 인상을 남기는 사람의 말투는 무엇이 다른지, 사람들이 호감을 느끼는 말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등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말투란 말을 하는 버릇이나 모습을 뜻하며 말투는 버릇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버릇을 보면서 그 사람의 습관이나 성격을 짐작해 판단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급한 말투, 더듬는 말투, 느린 말투, 꼼꼼한 말투 등 말을 하는 버릇으로 성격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말투는 버릇일 뿐 본성이 아닙니다. 그러니 얼마든지 고칠 수 있습니다. 바꾸려고 노력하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만 믿고 말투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등한시한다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도구를 포기하는 셈입니다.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에 무관심한 사람은 나에게는 어떤 말버릇이 있는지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말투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고 있는지, 나의 말투는 안녕한지 말투를 개선하는 노력의 시작입니다.
입담이 필요할 때가 있고 말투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간혹 말투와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입담이 그것입니다. 입담이란 말하는 솜씨나 힘을 뜻하는데요. 즉, 입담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경우에 필요한 말의 형식입니다. 자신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할 때 필요한 말하기 방식입니다. 조용히 있기보다는 나서야 하는 상황에서 입담이 필요합니다. 입담과 말투는 모두 중요합니다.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남들보다 돋보이게 두각을 나타내야 할 때 입담은 힘을 발휘합니다. 말투는 조금 다릅니다. 특히 리더, 강자의 입장이 되었을 경우 말투의 중요성은 더해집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지위가 높을수록 강한 입담보다는 올바른 말투 사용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힘이 있다고, 권력을 가졌다고, 우위에 있다고 방심하고 거침없이 입담을 과시한다면 의도와 달리 상대방에게는 일종의 언어폭력이 될 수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실력이 뛰어남에도 인격이 훌륭함에도 상대방이 자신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말투부터 점검해 봐야 합니다. 입담 그 이상으로 말투가 중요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투는 상대방에게서 존중을 이끌어내고 신뢰를 얻어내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대화를 지배하는 것은 내용이 아닌 말투입니다. 한 벤처기업에서 인사팀장으로 일하는 분과 대화를 나누던 중 다음과 같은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회의 시간에 아무 의미 없는 낙서를 하고 있는 부하 직원을 보면 그렇게 미울 수가 없더라고요. 어느 영화의 한 대사처럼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라고 소리치고 싶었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말하는데 듣는 둥 마는 둥 딴짓을 하는 것은 결국 나는 당신에게 별 관심 없습니다 라는 무시의 표현과 다름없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결국 분노에 이르게 하는 커뮤니케이션의 잘못된 사례입니다.
부하 직원은 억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끄적대고 있었을 뿐인데 왜 저러지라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말하지 않았다고, 화를 내지 않았다고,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례들을 찾아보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비언어적 행동이 나는 당신에게 관심 없어요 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여덟 배나 더 강하게 부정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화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말은 커뮤니케이션에서 칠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십팔 퍼센트는 목소리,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는 몸짓입니다. 상사가 하는 말에 관심이 없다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여덟 배가량 더 강하게 관심 없음을 전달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만 앞세우는 것에 익숙하다 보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전하고자 하는 생각들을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모두 쏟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정신없이 자기 할 말만 쏟아내느라 상대방에게 어떻게 전달됐는지 파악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대화의 내용보다는 말투가 상대방에게 더 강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지 못해 이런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말하는 건 너무 어려워, 말이 안 통해서 죽겠어 라고 말합니다. 신경 쓰기 귀찮아서, 조심하는 것이 번거로워서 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다 보니 실수는 반복되고 원하는 것을 얻기는커녕 관계마저 위태위태해집니다. 상대방과의 대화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말투부터 점검하고 바꿔야 합니다. 말투의 중요성을 간과한다면 절대 대화의 주인공, 대화의 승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용보다는 말투가 대화의 모든 현장을 지배합니다. 이제 상대방을 슬프게 하는 말투, 강요하는 말투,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투는 버려야 합니다. 사랑과 공감 가득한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만이 대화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덕분에라는 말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논리적 추론을 잘한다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인과관계를 정확히 설명해주는 때문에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때문에를 잘 사용한다면 논리적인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때문에를 남발하면 소극적이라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변명해야 하는 상황에서 때문에를 사용하면 더더욱 책임 회피하려는 이미지만 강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방어하려는 가시를 곤두세운 고슴도치 같은 느낌을 상대방에게 주기 쉬우며 자신의 보호가 최우선인 부정적인 사람으로 낙인 찍히기 쉬우므로 일상생활에서는 그리 추천할 만한 용어는 아닙니다. 이에 반해 덕분에란 표현은 누군가와의 관계를 개선함은 물론 상대의 신뢰를 얻어내기 위한 최적의 단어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자존감을 강화하고 세상과 정면으로 부딪힐 수 있게 만드는 힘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덕분에라는 말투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직접적인 덕분에 말투입니다. 선생님 덕분에 수학 성적이 좋아졌어요. 과장님 덕분에 이런 상을 받게 되었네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칭찬이라 일컫는 것들이 직접적인 덕분에 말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 상대방은 언제나 우리의 파트너, 조력자가 될 준비를 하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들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간접적인 덕분에 말투입니다. 이 말투가 상대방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에 더욱 효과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효진이 엄마가 그러는데 준철이 엄마 덕분에 효진이가 독서에 관심을 갖게 되었대요. 이렇듯 간접적인 덕분에 말투는 누군가를 신나게 만드는 마법의 말투입니다. 오늘 하루 딱 한 사람을 정해서 덕분에 말투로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접적인 덕분에 말투도 좋고 간접적인 덕분에 말투도 좋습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너무 큰 덕분에를 찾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덕분에 말투를 사용하는 것 자체에 집중하면 됩니다.
퇴근 무렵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확인하기 전부터 긴장이 됩니다. 대부분 뭔가를 해달라는 혹은 업무 지시 내용이 대부분이니 당연합니다. 그런데 막내딸입니다. 안심하고 문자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아빠 최고. 응? 왜 그러지 갑자기 싶어 왜? 뭐가? 라고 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냥. 집에 가는 내내 흐뭇한 미소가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별것 아닌 이 문자 메시지를 몇 번이나 들여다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의 기뻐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편의점에 들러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도 샀습니다. 고작 아이가 보낸 이 뜬금없는 문자 메시지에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다니 신기한 일입니다. 아무 이유 없는 칭찬, 그것도 열 살이 채 되지 않은 아이의 문자 메시지에 퇴근길의 피로는 온데간데 없이 아빠의 하루는 이렇게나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인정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인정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아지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하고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말투 하나로 상대방의 인정 욕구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바로 칭찬 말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만들어낸 성과물이나 결과 등에 대해 칭찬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칭찬이 인정 욕구를 채워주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론 칭찬을 할 때 이유를 밝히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칭찬에는 논리보다 감정이 우선이라는 사실을 초등학교 이 학년 딸아이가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 무엇이라도 좋으니 작은 것 하나를 찾아내 기분 좋은 말투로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약점에는 절대 공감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약점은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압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약점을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은 위로받고 싶은 것일 뿐 따끔한 충고가 필요해서는 아닙니다. 그런데 대화의 과정에서 자신의 약한 점을 말하는 상대를 더 잔인하게 파헤치는 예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원인 당신, 보고서 작성에 서툰 편입니다. 부서장의 타박을 받고 나서 착잡한 마음에 입사 동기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신세 한탄을 했습니다. 한숨을 쉬며 나는 왜 이렇게 보고서 작성하는 게 힘든지 모르겠어. 그러게 너는 보고서만 잘 만들면 진짜 완벽할 텐데. 뭐 어쩔 수 없지. 아니면 다른 부서로 옮기는 건 어때? 동료의 얼굴을 보니 진짜 진심으로 걱정되는 마음에 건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와, 역시 내 친구구나 라고 고마워할까요? 천만에 정반대입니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뭐야, 그러는 자기는 얼마나 보고서를 잘 만든다고 나랑 별 차이도 없는 것 같구만. 그렇습니다. 실수했습니다. 둘도 없는 친구를 한순간에 원수로 만든 셈입니다. 누군가의 약점을 찌르는 말투는 그게 진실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자존심에 상처를 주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약점에 대해 공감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약점을 갖고 공격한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모르고 그저 솔직한 게 좋은 거라고 착각하고 상대의 약점에 대해 강하게 공감하는 반응을 보이는 것은 대화를 가로막는, 인간관계를 끝내는, 더 나아가 약점을 가진 사람의 성장을 막아버리는 잔인한 말투입니다. 자신이 지닌 약점 때문에 힘들고 심적으로 위태로운 사람에게 건네야 할 것은 솔직한 조언이 아닌 위로의 말이어야 합니다. 그 말은 상대방의 약한 부분을 지적하지 않는 말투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위와 같은 상황이라면 상대방은 다음과 같이 말해야 할 것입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보고서 만드는 건 나도 정말 어렵더라고. 너도 힘들어하는 줄 몰랐네. 같이 힘내자. 일이 워낙 바쁘니까 보고서에 신경 쓸 시간이 늘 부족하잖아. 여유가 좀만 더 있어도 좋을 텐데. 프로젝트 진도 체크하랴, 사람 관리하랴, 보고서를 만드는 거 자체가 대단하다. 상대방의 자존심을 세워주면서 동시에 상대방의 성장을 도와주는 위로의 말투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약점을 고백하며 하소연할 때는 굳이 상대방의 약점에 공감하는 말을 하거나 있는 그대로 말해주기 이전에 약한 부분으로 상대방이 겪고 있는 고통을 생각하는 잠깐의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말투만 살짝 다듬어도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대화가 술술 풀리고 일도 관계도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 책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좋은 기운이 많이 많이 쌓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